한 나라가 총 한 방 없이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노래만으로 자유를 되찾은 이야기. 믿기지 않겠지만 이건 실제로 일어난 역사입니다. 바로 에스토니아의 노래혁명. 천구백사십 년 에스토니아는 소련에 강제 병합됩니다. 자국어는 금지되고 학교엔 러시아어가 강제로 도입됐습니다. 전통 노래, 민족 상징, 심지어 이름까지 조용히 그리고 체계적으로 지워졌죠. 그러나 사람들은 잊지 않았습니다. 잃어버린 말과 이름, 잃어버린 조국을 그들은 노래에 담았습니다. 에스토니아엔 수백 년 전부터 내려오는 합창 전통이 있었습니다. 노래는 이들에게 단순한 문화가 아니라 정체성이자 저항이었죠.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변화가 시작됩니다. 소련 내부의 개혁 바람 속에서 작은 환경 시위가 탈린에서 벌어졌습니다. 처음엔 단지 공장을 반대하던 시위였지만 사람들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잊혀진 민족의 노래, 금지된 조국의 노래, 그 노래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여름 탈린의 노래광장, 하룻밤 사이에 십만 명이 운집합니다. 이들은 무대도 없고 리더도 없고 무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모두 함께 노래했습니다. 목이 터져라 가슴을 치며 억눌렸던 말들을 멜로디에 실어 외쳤습니다. 내 조국은 내 사랑입니다. 그날 이후 노래는 단순한 합창이 아니라 자유를 향한 대중 시위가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이십삼 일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세 나라의 시민들이 손을 맞잡습니다. 무려 이백만 명이 세 나라를 관통하는 육백 킬로미터의 인간띠를 만들죠. 누구도 소리 지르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폭력을 휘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조용히 노래하며 손을 잡았습니다. 그 장면은 전 세계로 생중계됐고 마침내 소련도 더는 그 목소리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에스토니아는 독립을 선언합니다. 소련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총 한 방 없이 국기는 다시 하늘에 올라갑니다. 이 모든 과정을 사람들은 노래혁명이라 불렀습니다. 오늘날 에스토니아 사람들은 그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 오 년마다 십만 명이 모여 그날 불렀던 노래를 다시 함께 부릅니다. 민족의 노래는 여전히 울려 퍼지고 광장은 지금도 사람들로 가득하죠. 이야기의 끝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유는 외쳐서 쟁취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부르며 지켜내는 것이다.